자, 친구 갑니다. <laughs> 왜? 친하게 지내자. 응? 내가 싫어? 싫어? 어? 난 이런 소리도 내는데? 그치? 응? 샤넬도 울어봐. 응? 아. 응? 친하게 지내자, 샤넬. 싫어? 어. 어. 흑흑대는 것 봐. 싫어? 그러면 우리 샤넬은 요거 싫어? 그럼 이건 어때? 안녕, 샤넬. 안녕. 갔어, 갔어. 샤넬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싫었어. 알았어. 무서워, 그거는. 그럼 얘는 좀 더 나? 얘는? 알았어, 알았어. 안 할게. 그럼 나랑만 있자. 응? 샤넬은 엄마랑만.